안녕하세요, 작가 친구들입니다. 이것도 재밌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편집자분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재밌는 질문이 나와서, 사실 라이브 하면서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거든요. 스트레스 해소는 어떻게 하느냐. 결국에는 이제 양질의 좋은 글을 계속 쓰기 위해서는 제가 맨날 강조하는 게 내가 제일 좀 괜찮은 상태가 유지가 되어야 된다. 그러면 당연히 스트레스 해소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살다 보면은 이게 안 될 때가 있어. 무조건 다 통용되는 건 아닌 것 같아. 저도 해보니까 막 가족이 아프거나 갑자기 우환이 있다거나 이러면 스트레스 컨트롤이 그렇게 쉽게 되진 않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보면은 일단 루틴을 잘 지키는 분들은 스트레스 관리가 좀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 몇 가지가 있어요. 글을 잘 쓰기 위한 스트레스 관리라고 하면 일단 화를 안 내려고 해요. 어느 날 아침에 화를 몇 번 내고 하루를 시작하니까 와, 이게 일이 안 돼, 일이. 신경이 쓰이고 이래가지고, 물론 이건 제가 좀 이게 속이 좀 작고 가늘어가지고 그럴 수 있습니다. 뭐 아내한테 뭐 화를 냈다거나 아이한테 화를 냈다거나 아니면 친구한테 화를 냈다거나 아는 동생한테 뭐 화를 냈다거나 이러면 하루의 시작이 좀 고달파. 잘 안 되더라고. 그래서 화를 안 내는 게 일단 1번이었던 것 같고, 두 번째로 맨날 하는 얘기가 있는데 조금 내가 좀 처진다 이럴 때 좀 뛰거나 땀을 흘리면 자신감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뛰고 움직이는 거예요. 이것도 있고, 그리고 좀 내가 조금 갇혀있다라는 느낌을 받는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스트레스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뭔가 좀 새로운 게 안 떠오르고 신선함이 없는 것 같고 뭐 미래가 걱정되고 이럴 때도 유산소를 하기도 하지만 모르는 지역이나 모르는 곳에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여행을 간다라는 개념인 것 같아요. 근데 매번 뭐 비행기를 타거나 매번 차 타고 멀리 갈 수 없으니까 근처에서 내가 안 가본 곳에서 그냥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고 가서 그런데 구경하고 걷고 돌아오는 이런 과정을 하다 보면 막혔던 부분이 뻥 뚫릴 때를 많이 느껴요. 스트레스 관리라기보다는 뭔가 좀 원고적 사고에 입각한 글이 막혔을 때 뜨는 법 같이 들리긴 하는데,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이 글쟁이가 되니까 하루 종일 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 보니까 내 스트레스 해소도 약간 그런 방면으로 좀 귀결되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 해소를 왜 하냐 그러면 글 쓰려고 뭐 이런 식의 사고 구조가 좀 만들어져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근데 그게 되게 저한테 되게 좋아요. 되게 좋은 영향을 많이 끼쳤던 것 같아요. 스트레스 해소를 하려고 여러 가지를 해본 게 저한테는 엄청 좋은 영향을 많이 끼친 것 같아가지고, 그 제일 좋은 건데 수다다. 생각해보니까 수다를 제일 많이 떠는 것 같다. 엊그저께도 오늘이 월요일인데 어제 일요일이었거든요. 어제도 근처에 사는 친한 동생 둘 다 작가를 제가 이제 한 명은 작가계 끌어들였고 한 명은 작가라면서 이쪽으로 이사를 왔거든요. 셋이 만나서 수다를 떨었던 것 같은데 별로 오래는 안 떨었어요. 3, 40분? 근데 수다를 엄청 떠네 내가. 좀 너무 많이 스트레스 해소가 될 때가 있어요. 뭐 가족들 만나서 막 떠들 때도 있고, 아내랑 둘이서 막 산책을 하면서 막 계속 이야기를 나눌 때도 있고, 그런 것들이 참 즐겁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그래서 수다, 산책, 그리고 뭐 이제 여행이라고 말을 하고 싶은데 어쨌든 여행, 가까운 곳이든 먼 곳이든. 게임을 게임을 원래 스팀 게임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그 한산이가 작가님도 많이 하시거든요. 주변 한 사람들 많이 있는데 저는 스팀 게임을 잘 안 하고, 사실 게임을 같이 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는데 그 친구들이랑 밤마다 칼바람이라고 롤에 칼바람을 해요. 밤마다 밤마다 한두 시간씩, 두세 시간씩. 난 그것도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농구를 오래 해서 그런가? 이렇게 팀으로 뭔가를 어울려서 같이 뭔가를 하는 그게 전 되게 스트레스 해소가 돼요. 물론 그 과정이 매번 즐겁지 않을 수 있죠. 게임은 승패가 나뉘기도 하고 그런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나는 그게 너무 재밌어. 너무 즐거워. 아닌 사람도 있어. <laughs> 오는 사람 중에. <laughs> 근데 저는 너무 즐거워서 같이 하자고 많이 조르는 편이에요. 스트레스 해소하는 방법들을 많이 찾아보세요. 저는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람이 되게 단출하네요. 술도 안 먹고 요새는 담배도 안 피니까 하는 게 없네? 그러니까 참 드물게 몇 가지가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이외에도 스팀 게임은 안 하는데 스팀 게임은 사긴 해. 그리고 왜 사놓고 안 해? 한 번도 안 킨 게임이 사실 5개가 넘는 것 같아요. 사이버펑크도 사놓고 한 번도 안 키고 많아요. 매너로드도 사놓고 한 번도 안 키고 몇 개 있어요. 이거는 약간 쇼핑 욕구가 좀 있는 것 같고, 쇼핑도 좋아하거든요. 옷 사고 이런 것들. 가끔 그리고 맞아. 그런 것도 한다. 유튜브 <laughs> 옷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옷을 예쁘게 입을 거나 이런 걸 잘하는 게 아니라 옷을 그냥 옷 자체를 그냥 보고 구경하고 막 옷 뭐 이 뭐라고 하지 이거를 재질이 좋다고 하나? 아무튼 이런 거를 찾는 걸 너무 재밌어요. 요새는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 막 다나옷이라든지 이런 유튜브가 잘 나오니까 그거 막 보다가 브랜드 추천 막 보다가 이런 브랜드 괜찮네? 그러면 그 브랜드 찾아가서 이런 플래그십 스토어나 뭐 이런 편집샵 어딘가 찾아보면 요새는 서촌, 종로 서촌이랑 성수가 많은 것 같아. 거기 이제 놀러 가서 그거 구경하고 옷 비싸지도 않아. 티 하나에 막 5, 6만 원짜리 하는데 그런 거 하나 사올 때 그런 재미? 그런 것도 스트레스 해소가 좀 잘 되는 것 같아. 근데 그 모든 것들이 다 합쳐져가지고 즐거운 기억이나 추억이 되는 것도 같고, 가끔 그런 것도 해요. 여행 갔던 사진들을 이렇게 폴더별로 정리를 해놨거든요. 아내랑 아이랑 같이 가거나 가족이랑 같이 가거나 저 혼자 갔거나 이런 것들, 그런 거 이제 한 번씩 돌려보기도 하고 그러고. 하지 않는 것도 있다. 하면 스트레스를 받는 것들도 있더라고, 사람이. 이상하게 나는 모바일 게임이 그래요. 모바일 게임, 뭐 퍼즐 게임 같은 거를 많이 하는데, 뭐 사과 게임, 뭐 유행했던 것들 있잖아요. 한 번씩은 다 해본 것 같은데, 하다 보면은 아내랑 밥을 먹으러 가도 갑자기 내가 이거 게임을 켜서 이걸 하고 있을 때도 있고, 그 잠깐 기다리는 시간에 대화를 나누거나 이러지 않고 핸드폰 게임을 하려고 하더라고. 그거랑 SNS. 이거는 스트레스 해소가 잘 안 되더라. 하고 나면 릴스나 쇼츠를 보면 재밌고 즐거워야 되는데, 웃긴 거 볼 땐 재밌고 즐거운데 이게 내가 취사 선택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넘기면서 보니까 중간중간에 궁금해서 볼 수밖에 없게 만드는 스토리를 만들어놔서, 근데 눈살 찌푸리게 만드는 그런 것들도 좀 있고, 그리고 내가 알고 싶지 않은 타인의 생활을 <laughs> 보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오히려 이제 좀 많이 힘들다 싶을 때는 오히려 좀 안 하는? 그런 건 이제 내가 상태가 좋고 심심하고 나 이거 보고 싶어 라고 확신을 하고 그렇게 보는 것 같고. 그것도 있다. 자기 전에 웹소설 읽는 거. 누워서 이렇게 침대에 누워서 이거 하지 말라는데 수면 그 청결에 되게 안 좋대요. 근데 난 그게 너무 행복한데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웹소설 보는 게 세상 행복한데? 밥 먹을 때, 옛날에 술 먹을 때는 자기 전에 맥주 한 캔 딱 해가지고 조금만 뭐 견과류랑 해가지고 소설 보면서 맥주 보는 게 난 그렇게 재밌더라. 물론 그 드라마 보고 이런 것들도 엄청 많이 하고요. 요새 또 나인퍼즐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재밌더라고. 디즈니 플러스 한 거. 하여간 뭐 콘텐츠도 즐기고 산책도 하고 이것저것 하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각자 아까 뭐 했던 얘기랑 비슷한 것 같은데 각자의 스트레스 해소법이 다 하나씩 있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그런 거를 생각해서 스트레스 해소하는 거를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렇게 스트레스를 관리를 하니까 사실 글도 더 잘 나오고 인생이 좀 윤택해진 것도 같아요. 아니 가끔 보면 이거 진짜 특별한 케이스긴 한데 글 좀 편하게 쓰겠다고, 그러니까 뇌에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쌓이니까 이게 강박이 너무 생기니까 글을 편하게 쓰겠다고 정신과 약을 좀 과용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기가 우울증이나 이런 거 걸린 줄 알고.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진짜. 약을 비추천하는 게 아니라 약을 과용하면 오히려 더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건 되게 좀 조심하셔야 돼요. 글 잘 쓸 수 있는 길이 지름길이 별로 없어. 평소에 나 자신을 잘 관리하는 거라고 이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글 잘 쓰는 법을 물어보면 너 자신을 잘 관리하고 계속 양질의 좋은 콘텐츠와 글을 꾸준히 읽고 유행하는 거는 한 번씩은 다 경험해 봐라 라고 얘기할 것 같아. 예전에 한산이가 작가님이 흑백요리사 막 유행할 때 그 얘기를 했거든요. 유행하는 건 한 번씩 다 보게 된다고. 웹소설 작가라면 트렌드에 민감하니까 이런 트렌드를 찝어내고 볼 수 있어야 되지 않느냐는 식의, 정확히 이런 얘기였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뉘앙스가 좀 다를 수 있으니까. 근데 저는 그렇게 그때 당시에 그런 식으로 알아들어서 아, 이건 좀 배울 만한 자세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스트레스 관리를 하고 나서 좋아진 것도 있다. 하나 더. 제가 예전에 비해 다른 사람이 뭔가를 할 때 아, 이 사람한테는 이런 게 배울 게 있구나, 이 사람한테는 이런 걸 배워야 되는구나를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이런 태도들이. 이게 좀 압박이 없어지니까. 물론 이건 심리상담 효과일 수도 있지. 하여간 뭐 각자 스트레스 관리 잘 하시고, 예, 좋은 글은 좋은 나에게서 나오는 거니까 유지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